낮에서 밤에서 새벽이 될 때까지 계속 그려요. 막 멋있게 그려. 그래놓고 밤새 그리다가 집에 쓰러져서 자. 그리고 다음날 수업을 안 가. <laughs> 호나카 어서오세요. 제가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난 건데 블루 피리어드라는 만화를 봤거든요. 만화책을 봤는데 이런 만화예요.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 잘생긴 주인공이 그림을 그리는 장면이잖아요. 미대 입시 만화예요. PTSD 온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야. 안 한 건 아닌데 근데 보면은 또 재밌어. 재밌어가지고 막 봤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졸업을 했으니까 맞아 이런 거 있었지 하면서 깔깔깔 하면서 <laughs> 봤단 말이에요. 이번에 새로 본 건 7권 신간을 본 거였는데 7권을 딱 봤는데 얘가 어찌어찌해서 이거 스폰지도 모르겠는데 미대에 붙었어요. 아 이거 스포네. <laughs> 아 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아 제가 말 안 했으면은 몰랐잖아요. 저런 만화가 있는지도. <laughs> 아무튼 7권에서 얘가 대학에 붙은 거야. 그래서 오 하면서 이제 막 봤는데 이제 미대에 들어가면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교수님이 앉아가지고 자기 그림 몇 장 가져와서 PPT로 소개를 해라. 요런 식으로 이제 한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여기 미대생들, 갓 입학한 애들이 오 이러면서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있었다가 옹 하면서 이제 아 그러면 내가 그렸던 그림들, 뭐 미대 입시 하면서 그렸던 그림들을 PPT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소개해가지고 이제 해야겠다 하고서는 이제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이 만화에서 저 남자 주인공이 PPT를 열심히 준비했어. 그 OT 날 지나고 나서 이제 처음 수업 시간에 각자 나와서 PPT 발표를 하는데 재수생, N수생. 재수생, N수생이 엄청 멋있는 그림 갖고 오고 그래서 막 설명을 하는 거야. 저는 이 그림을 그릴 때 뭐 인간의 뭐 어쩌고 어쩌고 욕망에 대해서 그렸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서 이런 재료를 써가지고 막 이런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엄청나 스케일이. 그래서 막 물음표? 막 식은땀이 막 나. <laughs> 주인공 차례가 됐어요. 주인공 차례가 돼가지고 에, 괜찮아. 나는 뭐 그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러면서 이제 가가지고 저는 고2 때 그림을 시작해서 사실 그 미대 입시밖에 안 해봤습니다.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해요. <laughs> 그럼 이제 교수님이 처음에 칭찬 좋게 말해. 짧은 짧은 기간 동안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바로 붙다니 열심히 했구나, 뭐 잘했구나, 막 이런 식으로 칭찬해. 그래서 얘가 기분이 좋아져. 그다음에 아 이러면서 막 한단 말이야. 그러면서 이제 번호번호 넘기고 자기가 그린 미대 입시 그림 막 보여줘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게 좋아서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해. 다 넘겼어. 한 몇 장, 몇 N장 해가지고 에 이상입니다. 막 이랬단 말이야. <laughs> 나랑 똑같았어. 나랑 똑같았어. 근데 교수님 갑자기 안색을 싹 바꾸면서 번쩍 해가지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자네는 이 학교 미대에 들어와서 하고 싶은 그림이 뭔가? 이런 거야. 어? 물음표? <laughs> 하고 싶은 그림이요? 이러면서 이제 애가 이제 뻐끔뻐끔 뭐 쓱, 이러면서 <laughs> 막 이렇게 그러는 거야. 그러다가 결국은 잘 무마해요. 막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그림이 좋아서 일단 미대를 준비했는데 앞으로 제가 그리고 싶은 거를 찾아 나오고 싶어요. 막 이런 식으로 했더니 교수님 그러는 거야. 입시 그림은 잊어라. <laughs> 입시 그림은 잊어라. <laughs> 그건 쓸데가 없다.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막 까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자기의 그림 그 세계는 미대 입시밖에 없었단 말이야. 2년 동안. 근데 갑자기 다 잊으래. 그래가지고 얘가 막 갑자기 식은땀 막 뻘뻘 흘리면서 네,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막 이런단 말이야. 자리에 돌아와가지고 다른 애들 이제 막 설명하고 할 때 막 닭똥 같은 눈물 막 똑똑 흘려. 이러면서 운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딱 내 1학년 때인 거야. <laughs> 딱 내 1학년 때 느낌인 거야. <laughs> 닭똥 같은 눈물 흘리질 않았는데 많이 슬펐죠. 아직 좋아하는 그림이라고는 만화 그림밖에 없고 나는 그 미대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미술의 역사 이런 거 그런 교양 같은 거 잘 모르고 그냥 물감 만지는 법, 그리는 법 뭐 이런 것만 배웠잖아요. 그 상태에서 교수님이 갑자기 작가를 대하듯이 막 하니까 엄청 되게 뭔가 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같고 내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것 같고 막 그런 자괴감이 막 빠졌었단 말이에요. 그게 막 생각이 딱 나면서 엄청 슬픈 거야. <laughs> 침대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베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만화책 보는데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야. <laughs> 내가 이렇게 힘든 대학생활을 했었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20살 유콘이가 이렇게 막 슬퍼했던 걸 생각하는데 거기서 별로 바뀌지가 않은 거야. 교수님. <laughs> 물론 바뀐 건 많죠. 저 대학 졸업하고 그냥 허투루 시간 보낸 거 아니니까 그렇긴 한데 그때보다 내가 과연 성장을 했는지 생각해보면은 그런 게 별로 없는 거야. 아무튼 그런 게 생각이 나면서 그때 도망쳤던 그때 교수님한테서 되게 상처받고 현실 도피했던 나한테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현타가 왔었습니다.
교수님 그때 좀 서운했습니다. 결론? 아니죠. 그렇게 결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작가의 마인드가 아닌 거지, 나는. 근데 그걸 모르고 미대에 들어가면 무조건 그림 그리고 행복하고 살겠지라고 생각했던 그 어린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어가지고 진짜 미대에 들어가면은 그냥 행복하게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에요. 그 한 장을 표현하기 위해 거의 한 A4 용지 한 2장 분량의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돼. 끊임없이 자기 검열을 해야 돼요, 작가는. 그 표현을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그게 저는 싫었거든요. 대학 다닐 때도 입학했을 때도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이제 막 그림 그리고 있었다? 막 물감 치덕치덕 바르면서 이제 막 그림 그리고 있다가 얘들아! 내일 수업 시간에 critique 한대! 이러면 <laughs> critique 이제 비평이거든요. 왜 그렇게 했죠? 왜 그렇게 했죠? 이러면서 막 하는 게 이제 critique이에요. 내일 수업 critique이래! 이러면은 갑자기 속이 안 좋아져. <laughs> 아, 진짜 싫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진짜 어떡하지? 이러면서 낮에서 밤에서 새벽이 될 때까지 계속 그려요. 막 멋있게 그려. 그래놓고 밤새 그리다가 집에 쓰러져서 자. 그리고 다음날 수업을 안 가. <laughs> 이제 그 작품은 수업 시간이 걸어놨으니까 이제 슬쩍 물어봅니다. 있잖아, 교수님이 내 그림 보고 뭘 하셔? 이러면서 <laughs> 친구한테 물어봐. <laughs> 그러면 친구가 너 뭐 설명은 못 들었지만 뭐 잘하고 있는 것 같대. 더 해서 다음 시간에 또 보재. 아, 그래? 알았어. 이래서 <laughs> 이래서 진짜 출결이 거지 같았지. <laughs>